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경소아, 오늘 시간에는 면만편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면만 황조 지우구하로다 도지운원이니 아로여하요. 음지식지며 교지회지며 명피후거하야 위지제지야. 비입니다. 비고 면만은 새소리입니다. 새소리 면자, 새소리 만자죠. 그 안은 언덕 아자이죠. 굽이진 언덕입니다. 언덕이고, 후거는 후차, 뒤에 따르는, 뒤를 따르는 수레가 되겠습니다. 수레겁니다. 아름답게 우는 저 꾀꼬리 언덕 굽이에 앉아있네. 길이 가는 길이 멀기도 하다 하는데 나의 그 수고로움 괴로움은 어떠하리. 마시게 하고 또 먹여주면서도 가르치고 또 깨우쳐주며 저 뒤 수레에 명하여서 또 태워주라 이르실까. 또 나를 태워주라고 이르실까. 면면항조지우구로다 기감탄행이리요 외불능춘이라. 음지식지며 교지회지며 명피후거하야 위지제지야. 예, 또 비입니다. 우는 모퉁이 우자지요. 그리고 탄은 꺼려워, 꺼릴 탄자, 꺼려워하고 두려워함이고, 추는 달릴 추자입니다. 빨리 가는 것입니다. 매 달리는 게 아니고 부르면은 정정정정 쫓아오는 것을 추라고 합니다.
여기서 앞장에도 식지가 있었는데 식을 사로 읽는 것이 좋을 것인 먹일 사자로 읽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아름답게 우는 저 꾀꼬리 언덕 모퉁이에 앉아있네. 어찌 그 가기를 꺼려하리요, 꺼려하리요. 달리지 못할까 두렵네. 마시게 하고 먹여주며 가르쳐주고 또 깨우쳐서 뒤수레에 명하여서 또 나를 태워주라, 실어주라고 이르실까. 이는 이제 미천하고 힘들어 의탁할 곳을 생각한 자가 새의 말로 자신을 비유한 것입니다. 새의 말로 아름답게 우는 꾀꼬리가 스스로 말하기를 굽이진 언덕에 앉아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네라고 하였으니 이는 길은 멀고 매우 힘든 것입니다. 이러한 때에 먹여주고 마시게 해주며 또 가르쳐도 주고 또 뒷수레에 명하여서 태워주라 할 자가 있을까라고 기대한 것이네요. 면만 황조지우구측이로다 기감탄행이리요 외불능극이니라 식음지사지며 교지회지며 명피후거하야 위지제지야. 네. 비인데요. 이거는 측은 곁 측자지요. 곁임 거침 곁에 있는 것이고 그건 다할 극자인데 이르다는 뜻입니다. 국어 노나라 말에 주나라 제나라에서 아침에 수레를 타면 저녁에 노나라에 이른다라고 했네요. 그렇다면 뭐 아침에 가서 저녁에 이르면 중국으로 치면 그렇게 먼 곳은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지 않나 싶습니다. 아름답게 우는 저 꾀꼬리 언덕 곁에 앉아있네. 언덕 곁이나 뭐 모퉁이나 지금 다 다르게 표현을 해서 그렇지 뭐 거기가 거긴 것 같습니다. 어찌 가기를 꺼리리요 이르지 못할까 두렵네. 마시게 하여 하고 먹여주며 또 가르쳐주고 또 깨우쳐주며 뒷수레에 명하여서 나를 태워주라고 이르실까 하네요. 네.
여러분, 오늘따라 제가 좀 흥이 나서 그 목소리가 좀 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경을 읽다 보면은 참 재미날 때가 참 많습니다. 한문 글자들은 어려운 글자들이 많으나 그 뜻을 이해하고 듣다 보면은 아, 이랬을 때도 그 있었구나. 그러나 지금 우리가 이 시대를 비유를 해보면은 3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세상 사는 것, 사람 사는 것은 크게 다름이 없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삼백을 이러니 폐지하여 사무사라. 오늘 여러분과 함께 시경소아 면만편을 감상했습니다. 건강하고 밝은 날 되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